자, dosimeter 구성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 세트 구성을 보시면 우선 이거는 certification하고 USB에는 프로그램하고 한글 설명서 등이 이제 들어있는데 그건 컴퓨터로 보여드리고요. 첫 번째 Doc5 다섯 대를 동시에 충전하고 그리고 컴퓨터 연동할 수 있는 Doc5가 있고요. 그리고 dosimeter가 다섯 대 들어있고 교정기 들어있고 이거는 충전 아답터 연결하는 아답터입니다. 그리고 USB 케이블, 또 육각 렌치, 그 다음 요 지금 장착이 돼 있는데요. 교정기에 쓰는 4분의 1인치 어댑터. 사실 이게 풀세트지만 구매하실 때는 보통 교정기 같은 경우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빼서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또 Doc5가 저희가 금액이 높다 보니까 이것도 빼서 이렇게만도 구매를 하시는데 지금은 풀세트 구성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선 dosimeter 가지고 dosimeter 사용 방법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하나씩 하나씩 들고 하나씩 들고 저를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우선 dosimeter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거 Edge4P라고 플러스 모델이에요. 그래서 올해 새로 나온 신규 모델이고 기존 모델하고 차이는 일단 칼라 액정이 됐다는 거고요. 또 나머지 기능들은 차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기존하고는 좀 많이 다른 칼라로 이렇게 들어오죠. 네, 한 칸씩 위아래로 버튼을 누르면 기능들이 있는데 하나씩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메뉴에 LAS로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LAS가 화면에 나오게. LAS 앞에 L은 그냥 레벨의 약자니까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A가 우리 A weighting을 했다는 거고 다 dosimeter에서는 A weighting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독성성 조절기가 slow인데 우리가 dosimeter에서 TWA나 average 계산을 할 땐 slow를 사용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LAS는 A weighting한 slow 값이 되겠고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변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순간값입니다. 이걸 가지고 지시소음계로도 사용을 하실 수 있겠죠. 물론 내 사업장 같은 데서 지시소음계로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주의해야 될 것은 dosimeter 같은 경우는 우리가 높은 소음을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얘가 측정할 수 있는 range가 65dB에서 140dB입니다. 그러니까 낮은 소음에서의 지시소음은 사용하기가 좀 곤란할 수도 있고요. 그 밑에는 이제 보시면 LAS 순간값들 중에서 max 값이 최대값이 되고요. 지금 나오지 않는 거는 요거는 연산된 값이기 때문에 스타트를 해야 나옵니다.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릴게요.
밑에 보시면 LA, LAVG, 요거는 average 값, 평균 값, 단순 평균 값이고요. 그 밑에 이제 TWA 값이 있습니다. TWA 값은 평균 값을 시간 가중해서 나타낸 값이고 대부분 우리가 8시간 환산한 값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죠. 그래서 TWA 값을 요즘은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밑에 dose는 요거는 이제 dose는 퍼센트로 나타나고 우리가 그 폭로 노출 정도를 퍼센트로 환산한 값이고요. 한 칸 내리면 RT. RT가 runtime이라고 해서 지금은 이제 0000 돼 있는데 제가 한번 스타트를 해보겠습니다. 왼쪽 버튼을 길게 하나, 둘, 셋, 3초가 지나면 이렇게 스타트가 되면서 1초, 2초 지나갑니다. Dosimeter 측정기 같은 경우는 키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모든 키들이, 모든 키는 아니고 스타트, 스탑, 전원 키는 길게 누르셔야 3초 후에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을 보면 오른쪽 위에 화살표가 진행되고 있다는 게 보이고 지금 runtime 밑에 0000, 22, 23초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RT 옆에 숫자 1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조금 아까 이게 0이었어요. 이건 뭐냐면 저장된 메모리 개수입니다. 저장된 메모리 개수. 지금 보면 하나가 저장이 되어 있고 측정 중이면 이 하나가 측정 중인 거고요. 2면은 하나가 저장돼 있고 두 번째 측정 중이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이걸 보고 측정 데이터를 알 수가 있겠죠. 그럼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 보면 지금 LA average나 TWA 값이 안 나왔죠. 이거는 지금 우리가 임계값이라고 해서 조금 이따 설명을 해주겠지만 dosimeter는 모든 데이터를 쓰는 게 아니라 threshold를 80으로 설정하느냐 90으로 설정하느냐, 최초에 그러니까 연산되는 값들을 80으로 할 거냐 90으로 할 거냐에 따라서 요 연산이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높은 소음이 들어오면 다시 이렇게 환산을 합니다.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RT 밑에 UL이라고 있습니다. UL. 요거는 upper limit이라고 지금 옆에 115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115데시벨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러면은 upper limit 115. 이 말은 무엇이냐면 115데시벨의 소음이 어느 정도 지속됐는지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데시벨이 아니라 초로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내가 측정하는 동안 115데시벨 넘는 소음이 어느 정도 초, 시간에 노출되어 있느냐. 일반적으로는 사용을 하지 않는데 예전에 어떤 사업장을 갔는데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우리가 그 TWA나 average는 소음 규제치 안쪽이라 소음 규제 대상 사업장이 아닌데 난청 걸린 사람들이 나오고 또 귀가 아파하는 사람들 나와서 그 사업장을 나중에 역학조사를 했더니 간헐적으로 아주 강한 소음들이 발생을 하는 그런 사업장이었습니다. 그런 사업장의 경우는 이 UL 값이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이 되겠죠. 국내에서는 거의 사용은 안 하지만 유럽 쪽이나 미국 쪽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값입니다. 요 dosimeter는 요 기능이 있다는 걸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내려오면 오늘 날짜입니다. 날짜 20년 5월 8일.
그리고 한 칸 더 내려오면 시간, 지금 2시 01분 지나고 있습니다. 한 칸 더 내려오면 디스켓 모양으로 된 건 저장 가능 시간입니다. 지금 181시간이 저장 가능한 시간이라고 나와 있고, 보통 dosimeter를 우리가 하루에 8시간 측정한다고 할 때 월, 화, 수, 목, 금 5, 8에 40, 일주일에 40시간, 그러면은 거의 한 달간 저장 가능한 데이터 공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 한 칸 내리면 요거는 배터리 잔량인데요. 지금 이 dosimeter 같은 경우 지금 18시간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는 세팅을 저희가 칼라 스크린으로 바뀌면서 스크린 세이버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스크린 세이버 기능을 켜지 않으면 18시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스크린 세이버를 1분이라든지 설정을 해 놓으면 다시 72시간 이렇게 올라갑니다. 보통은 이 측정기로 사용 가능한 시간은 제조사에서 warranty 하는 것은 60시간 이상이고요. 새거 구매하시면 보통 80에서 100시간이 나타날 겁니다. 그거는 잠시 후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칸 내리면은 시리얼 번호가 나와 있고요. 다시 내리면 LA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측정 중에 있고, 측정 중에 한 번 더 확인하셔야 될 것은 왼쪽에 맨 위에 D2라고 해서 OSHA PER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측정기는 dual dosimeter라고 해서 D1, D2 두 가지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측정 중이든 정지해 있는 상태이든 전원키를 한번 누르면 D1, D2가 변환이 되는데요. 보통은 우리가 dual dosimeter라고 해도 한 가지만 사용을 하는데 D1을 사용을 하고, 지금 D1에 OSHA HC라고 되어 있는데 밑에 보면 OSHA HC 값이 TH 값은 90, ER, Exchange Rate는 5, Critical level은 90, 그 다음 Slow A weighting 이렇게 다섯 가지가 세팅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D1, D2 기능은 사실 요거는 이제 요즘 사업장에 나가면 외국 계열 사업장이 국내에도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예를 들어 미국 계열 사업장이다 할 때 우리나라에 있기 때문에 첫 번째는 D1 세팅으로 우리나라 기준으로 측정을 해주고, D2 세팅은 예를 들어 미국이다 하면 미국 기준으로 바꿔서 두 가지 기준을 한 번에 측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는 거죠. 두 번 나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설명드렸고요. 지금 이렇게 측정되는 중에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릴 것은 키 락인데요. 지금 보면 오른쪽 위에 배터리하고 화살표 진행 방향 쪽 화면을 보시면 왼쪽 스타트 버튼을 3번, 이건 측정 중입니다. 측정 중에 3번 연속 누르면 하나, 둘, 셋 이렇게 키 모양이 나옵니다. 키가 락이 된 거죠. 키 락이 되면 위에 아래 화살표는 움직이지만 전원 버튼 안 먹고요. 스타트 스탑 버튼 안 먹고요. 이렇게 키가 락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통은 작업자들한테 착용을 해주시고 키 락을 걸어 놓죠. 키 락을 해제하는 방법은 왼쪽 거 3번, 오른쪽 거 1번 연속으로 하시면 됩니다. 왼쪽 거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하면 키가 없어졌죠. 그래서 키 락이 해제됐고 이 상태에서 지금 측정 중에 있기 때문에 런타임을 가면 5분 56초 측정이 되고 있고요. 다시 정지를 해보겠습니다. 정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길게 길게 눌러주시면 3, 2, 1 하면서 이렇게 정지가 됩니다. 오른쪽 위에 정지됐고 시간도 정지가 됐죠. 그래서 측정기 내에서 이렇게 연산된 값들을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요거는 이제 데이터로 우리가 컴퓨터로 또 보실 수 있습니다.